천간 오행합, 천간 음양합이 음양합, 임수, 계수 이런 음양합은 뭐 순수한 자연스러운 그런 음과 양의 합 관계라면 무계합, 이런 오행합은 어떤 사회적인 목적을 가진 그런 만남, 교류, 협력, 관계를 얘기하는데, 이것은 합 관계이면서 동시에 토극수라는 상극 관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토극수라는 상극 관계와 음과 양이라는 합 관계를 가진 이 오행합, 뭐 갑기합, 을경합, 무계합, 정임합, 경신합 이러한 천간 그 오행합들은 어떤 목적을 가진 사회적 만남이다. 그 속에서 교류와 협력이 이루어진다. 그래서 올해 계묘년에 계수가 오니까 무토가 있는 사람들은 무계합이라는 천간 오행합이 형성이 됩니다. 이렇게 양이 있다가 음이 온 것이기 때문에 뭔가 적극적인 활동이 있다가 그것에 중단 현상이 있다, 정지 현상이 있다, 휴식한다, 뭘 바꾸려고 한다 라고 하는 현상이 생깁니다. 그러니까 활동 중에 휴식, 활동 중에 뭔가 정지라는 의미가 있는데, 이것은 뭔가 자기가 적극적으로 열심히 뭔가 벌여놔서 하고 있는데 이렇게 정지 현상이 오면 그것은 흉한 운이 되겠지만, 활동 중에 내가 지금 쉬어야겠다, 좀 휴식을 취해야겠다, 중단해야 되겠다, 뭔가 새로운 것을 모색해야 되겠다 라고 생각하고 있던 사람한테는 이러한 양이 있다가 음이 와서 합하는 관계가 반대로 길한 운이 됩니다. 항상 음양은 서로 반대되는 상대적 기운이 있다. 어떤 사람한테는 흉한 기운이고 어떤 사람한테는 길한 기운이고 사람마다 다 다르게 적용이 됩니다.
사주에 정무가 있었는데 정화 무토가 원래 있었는데 운에서 계수가 오면 이때는 무계합이라는 육합인데 이 육합이 원래 정화가 있다가, 즉 정화 무토의 관계에 있다가 무토 계수의 관계로 바뀌는 것인데, 그러니까 계수가 와서 이렇게 수극화하면 정화가 무토에게 도움을 요청하고 무토는 계수와 합관계를 이루어서 무계합화라는 화오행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이것은 새로운 일로의 전환을 뜻합니다. 단지 그냥 무계합이 아니고 정무 중에 계수가 오면 이 수극화 관계에 의해서 무계합이라는 무계합화라고 하는 화오행의 관계가 발생해서 새로운 일로의 전환을 뜻한다. 장소를 바꾸는 사람도 있고 자기가 다루는 품목을 바꾸는 사람도 있고 간판을 바꾸는 사람도 있고 새로운 일로의 전환을 뜻하니 그 해에 일적으로 변화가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와 비슷한 경우가 있는데 갑목 기토 중에 계수가 오면 천간에 갑기 오행합이 있는데 계수가 오면 이렇게 기토 계수만의 둘만의 관계는 이거는 중단 종료를 뜻합니다. 기토가 계수를 토극수에서 중단 종료를 뜻하는데 그것이 갑목이 있다면 이것은 토극수, 목극토, 수생목의 관계로 새로운 시작을 뜻한다. 기계로 중단이 되느냐, 기계 갑으로 새로운 시작이 되느냐, 새로 개척하고 새로운 시작이 되느냐로 또 분간하셔야 합니다. 또한 무계라고 하는 오행합, 천간 간합이 있었는데 운에서 계묘년의 계수가 또 와서 계수가 하나 더 생기면 이것은 합이 중복돼서 쟁합이 됩니다. 쟁합이라고 하는데, 그렇게 되면 무토의 능력을 이쪽 계수에서도 쓰고 이쪽 계수에서도 쓴다. 즉 능력을 두 곳에서 사용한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뭐 가게를 하는데 2호점을 낼 수도 있고, 그리고 다른 일을 다른 곳에 하나 새로 추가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장소 추가의 의미가 있다. 뭐 별장을 구입할 수도 있고, 또는 남녀관계에 있어서 삼각관계인 경우도 있습니다. 정임합이 있는데 계수가 오면, 그러면 이 합관계를 이렇게 수극화로 방해를 하는 것인데, 계수와 정화 간에 갈등이 생긴다. 화라고 하는 기운은 상, 수라고 하는 개념은 하, 상하 관계를 뜻합니다. 그러니까 부하와 상사와의 갈등, 이 수화 관계는 감정 문제가 개입이 되는데, 감정 문제, 목금이 보다 현실적인 문제라면 수화는 감정 문제, 그 감정 문제에서 아랫사람과 윗사람의 갈등, 부하와 상사의 갈등, 부인과 남편의 갈등 등 수하 간의 갈등 문제, 정신적 갈등 문제가 발생이 됩니다. 이러할 때 상하 간의 배신과 배반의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무임 관계에 토극수가 있는데 운에서 계수가 오면 계수가 무계합으로 토극수 되고 있는 임수를 구하고자 하는데, 이때에 무계합으로 임수를 구하는 것은 이것도 조직원이 회사 직원이 회사를 구한다, 부인이 남편을 구한다 의 의미가 되고, 이때 구해지는 임수의 육신을 통변할 수도 있는데, 예를 들어서 병화일간이 이런 경우에 임수가 살아난다. 그러면 편관이 살아나는 거고, 편관이 살아난다고 하는 것은 자기한테 일이 주어진다. 감당해야 될 일이 주어진다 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임진, 정미, 무진, 신유 남성의 사주이고 지금 갑인대운에 와 있습니다. 이 육합, 천간, 오행합과 관련된 새 운세를 보면 천간에 정무가 있고 계수가 와서 이런 경우에 장소나 품목의 변화가 있다. 장소 변화운이고 새로운 일로의 전환을 뜻한다. 내년 초에 이사 예정입니다. 경기도권에 살다가 서울로 이사할 예정이 있습니다. 정임합 중에 계수가 와서 이 수극화 현상이 생기면 상하 간에 정신적 갈등 문제가 있다. 수년 전에 부인이 돌아가셔서 새 결혼을 재혼을 했으면 하는데 이 따님이 적극 반대하고 아버지한테 가족에 대한 배신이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적극 반대하고 있습니다. 상하 간에 정신적 갈등 문제가 있다. 그리고 천간에 무임이 있고 계수가 왔다. 그러면 이렇게 토극수 관계에서 무계합으로 임수를 구한다. 이 임계라는 음양합이 발생하면서 계수가 무토와 교류하고 뭔가 협력의 관계로 임수를 구한다. 이때 임수의 육신을 통변하면 된다. 무토일간이니까 저 임수는 편재이고, 편재를 구한다는 얘기는 본인의 새로운 사회적 활동 영역이 생긴다 라는 뜻입니다. 감사합니다.